올 한 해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해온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천안시는 오일 제육 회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을 갖고 흥타령 춤축제 등 올해 우리 지역에서 있었던 크고 작은 행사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해온 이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자원봉사 유공자에 대한 개인과 단체에 대한 시상과 자원봉사 체험수기와 활동사진 공모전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도 함께 가졌습니다. 천안시가 이천삼 년부터 개최하고 있는 기업인대회 역대 수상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천안시는 육 일 성무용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기업인대회 수상자와 간담회를 갖고 격려와 함께 기업인들의 애로사항을 직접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서 성무용 시장은 기업인대회 수상업체는 검증이 된 기업으로 해외 수출 개척단 파견과 지방세 세무조사 유예 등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아이피티비 뉴스 김점식입니다.